옛날 옛적에 공동묘지 한가운데 앉아 열심히 부채질을 하는 여인이 있었어요. 이제 막 만들어진 무덤 앞에서 여인은 정성을 다해 부채질을 하고 있었지요. 마침 길을 지나던 선비가 이를 보고는 안타까운 마음에 물었어요.
부인, 그 무덤은 누구의 무덤이오?
여인이 고개를 들어 대답했어요.
제 남편의 무덤입니다.
선비가 잠시 생각하다 말했어요.
돌아가신 부군께서 평소 땀이 많으셨던 모양이군요. 이렇게 정성껏 부채질을 하시니 말입니다.
여인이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아닙니다.
그럼 어찌 이리 열심히 부채질을 하고 계신 겁니까?
그러자 여인이 슬픈 눈으로 선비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제 남편이 세상을 떠나면서 당부하길.
여인의 대답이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자기 무덤에 흙이 마르기 전까진 절대 딴 놈에게 시집가지 말라고 했거든요.